이제 마무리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고객님께서는 친형님분께서 육 년 전에 저희 업체에서 구매를 하셨고 또 동생분을 소개로 같이 오게 되셨는데요. 오늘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좋은 차 잘 구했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동생분께서는 첫 차 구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사고 유무부터 그다음에 시운전, 이제 공업소까지 다 확인시켜 드렸잖아요.
네네.
그런 점들은 좀 어떠셨나요?
어, 어떻게 보면 신뢰를 더 쌓아가는 단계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부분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형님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육 년 만에 연락을 주셨잖아요.
음, 네.
오랜만에 연락 주시고 방문까지 해주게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이 매매단지에 굉장히 많은 딜러분들이 계신데 운 좋게 좋은 딜러분을 알게 됐고 그때 굉장히 또 만족스럽게 차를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잘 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살 거면 내가 아는 사람한테 믿을 만한 사람한테 사자 해서 오게 됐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앞전에 이제 구매하셨던 차량도 진짜 육 년 동안 문제없이 잘 타고 계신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믿고 와주셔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고, 또 오늘 소개를 받고 오셨잖아요.
네네.
또 주변 지인분들한테 소개해줄 만한 업체인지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저는 소개해줄 만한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 다 점검을 해주시고, 시운전부터 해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저는 지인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업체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세 대 정도는 선별을 해놨었는데 이제 첫 번째 차량이 컨디션이 좋아서 이제 바로 시운전도 해보고 공업소도 뛰어봤을 때도 큰 문제는 없어서 계약까지 진행하게 되신 것 같아요. 운행을 또 많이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운전이에요. 문제 없이 좀 오래 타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또 추후에 문제가 생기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 영상을 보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고객님께서 느끼신 점 편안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크게 별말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그냥 믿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구매를 다시 하러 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예, 믿을 만한 딜러를 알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올 것 같습니다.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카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면 후드, 백 도어, 양 휀다, 양 쿼터 패널 분유장. 그러니까 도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예요. 제가 이제 첫 번째 차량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정보 먼저 말씀드릴게요. 티볼리 아머 이륜 가솔린 모델 차량이고요. 등급은 기어 에디션 모델입니다. 일단 성능상 완전 무사고로 나와 있었고 연식은 십칠 년 등록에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구만 오천사백이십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둘러봤을 때 내외관에 큰 스크래치는 보이진 않기 때문에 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안에 만약에 누수가 되거나 물이 고여 있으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딘가 깨져 있는 거는 없고 범퍼랑 휀다도 크게 단차가 벌어져 있진 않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디스크 로터 상태도 일단 손으로 문질러 봐도 층진거도 크게 없고 심하게 녹도 없네요. 그리고 앞 브레이크 패드는 이 정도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후미등도 물이 고여 있는 것도 없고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까 번호판 등은 이게 엘이디로 바꿔놔서 한쪽이 깜빡깜빡 거려요. 네, 이건 순정으로 전구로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지금 팔 년 차 치고는 사실 크게 특이사항은 없다 보이고요. 앞쪽 사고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쪽은 이제 볼트로 체결돼서 좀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얘 휀다 안쪽 십자나 바깥쪽에 풀린 자국 있으면 까짐이 보이는데 위에도 전혀 없고 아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끝면 매끈매끈하죠.
매끈매끈하고.
경계선이 없다는 거는 순정 제칠이 맞습니다. 그래서 양쪽 양횡단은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본네트 볼트 여기도 풀린 자국이 아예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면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질맨질하죠.
네네.
얘도 순정 제칠이 맞고요. 여기 보시면 얇게 이렇게 실링이 보이실 거예요.
네네.
요게 손톱으로 이렇게 꾹꾹 한번 눌러보세요. 톡톡 터지거나 찢어진다. 사고 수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 배출가스 스티커가 없으면은 교환한 차량입니다.
네.
교환 차들은 아예 스티커가 없습니다. 반대편도 안쪽까지도 전혀 사고 수리가 없고요. 냉각수는 색깔이 괜찮습니다. 양도 충분히 있고요. 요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네네.
지금 노랗고 양도 충분히 있죠. 근데 되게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위에서 일 차적으로 저희 봤을 때는 누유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시운전하게 된다고 하면 밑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릴게요. 엔진오일도 이 정도면은 조금 더 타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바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캡도 슬러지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앞쪽은 큰 특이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가보시죠.
트렁크 볼트 여기도 보시면 까짐이 전혀 없죠. 깨끗하죠.
네네.
반대편도 풀었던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끝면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질맨질하죠.
네네.
어, 순정 재칠이 맞고요. 여기도 보면 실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손톱으로 꾹꾹 눌러보시면 아까처럼 단단하고 만약 톡톡 터지고 찢어진다고 하면 사고 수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부를 보면 여기에 이제 트렁크 플로어라고 합니다.
네네.
지금 보시면 되게 건조하고 먼지 정도만 있죠.
네.
만약에 누수된 차들은 물기가 남아 있습니다. 누수 흔적도 전혀 없고, 사고 수리를 하게 되면 여길 잘라서 용접을 합니다. 용접을 하고 실링을 하고 그 다음에 도장을 칠하기 때문에 흔적이 남는데요. 전혀 사고 수리한 흔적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 또 중요하게 정말 봐야 될 부분들이 패널들이에요. 일단은 리어 패널부터 볼 건데요. 자, 여기도 보시면 동그란 이렇게 용접 자국 보이시죠?
네네.
요게 철과 철을 용접하는 방식인데 사고가 나게 되면 용접을 다 갈아냅니다. 그리고 다시 재용접을 하기 때문에 그 용접한 흔적이 남고 실링을 막 도포를 해요. 그러면 사고 수리한 차들은 티가 나는데 이 차는 사고 수리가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쿼터 패널은 이렇게 차체와 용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네.
그리고 실링이 발라져 있고요. 이렇게 실링을 먼저 이렇게 손톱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단단하죠?
네네.
만약 손톱으로 터지면 사고 수리 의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겉에만 칠이 들어간 흔적이 있고 용접을 갈아낸 적은 없습니다. 여기 이제 순정 재칠 마감이고요. 여기 고무 몰딩을 열어서 보게 되면은 동그란 용접 자국들 깨끗하죠. 그래서 이 차량은 뒤쪽 전혀 사고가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실내까지 좀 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저는 만족합니다.
만족하세요?
네.
<laughs> 엔진 미션이 가장 중요해요. 제자리에서 제가 출력을 올리고 나서 엔진에 잡소리가 난다든지, 그리고 미션을 넣었을 때 충격이 심하게 뒤늦게 들어간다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진 출력을 올렸을 때도 크게 엔진에 잡소리가 난다든지 그 알피엠이 요동친다든지 그런 증상은 전혀 없네요. 일단 굉장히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미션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네.
후진 바로바로 잘 들어가고 뒤늦게 막 몇 초 뒤에 충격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엔진 미션은 큰 특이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은 보험 이력만 조회해보고 특이사항 없으면 시운전 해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